병원장님, 제가 오늘도 좀 낱말 퀴즈 한번 드려보려고 했거든요.
낱말 퀴즈 한번 해봐요.
네. 지금 SBS 고교동창배 어떻게 보면 이제 연습 나오신 거잖아요.
네.
SBS 고교동창배 골프는 땡이다로 한번 네, 한 글자씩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땡이다 또? 땡이다.
한 글자로 땡이다.
SBS 고교동창배 골프 경기는 짱이다.
네.
짱들만 나와서 대결하는 거예요. 짱들끼리 치는 거야. 우리 고교에서 주먹으로 짱 먹는 놈 짱들끼리 싸워보잖아요.
네.
그거예요. 바로 짱들이 치는 대회가 바로 SBS 고교동창배 대회다. 그래서 고교동창배 대회는 짱이다.
두 글자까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SBS 고교동창배 골프는 땡땡이다.
아, 로망이다. 로망. 아마추어 골퍼들은요, 다 꿈으로 생각하고 로망으로 생각해요. 자기 기회로 생각하고. 그래서 이 대회를 나가기 위해서 모든 골퍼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또 꿈을 꿔보는 그런 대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SBS 골프 고교동창회 대회는 로망이다. 남자들의 로망, 골퍼들의 로망.
병원장님, 제가 낱말 퀴즈를 계속 이어 드릴 건데요.
예, 예.
SBS 고교동창배 골프는 땡땡땡이다. 세 글자.
전체적인 골프는 자신감이에요. 그래서 골프 대회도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있이 치는 거와 자신감 없이 아, 오늘 될까? 퍼터가 될까? 어프로치가 될까? 이런 골퍼들하고는 차이가 나요. 자기가 연습한 대로. 실전은 연습처럼, 연습은 실전처럼. 이런 사람들, 자신감이 충만하게 치는 사람이 잘 칠 수 있어요. 그래서 SBS 골프 고교동창배 대회는 자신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어서 네 글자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글자.
땡땡땡땡이다.
고교 사랑이다. 모교 사랑이다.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이 나와요. 그 사람들이 열심히 해서 골프도 좋아하고 또 상금을 타서 고교에 모교에 성금도 내고, 그래서 SBS 골프 채널 고교동창회 대회는 고교 모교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병원장님, 이어서 다섯 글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SBS 고교동창배 골프는 땡땡땡땡땡이다.
한 번쯤 꾼 꿈이다. 누구나 골프를 하면 한 번쯤 로망을 갖고요. 또 열심히 한번 미쳐도 보고요. 생각도 해보고요. 꿈도 꿔본 한 번쯤 꾼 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대회를 나가기 위해서 전략도 많이 생각도 하고 하지만 모두 다 나갈 수는 없잖아요. 로망을 갖고. 그러나 그 꿈을 꾸면서 정진을 하는 그 자세도 중요하고요. 또 꿈을 꿔서 올해 안 되면 또 어떻습니까? 또 내년에 또 하고, 내년 안 되면 또 어떻습니까? 내후년에 할 수 있는 그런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게 행복 아닙니까? 그래서 누구나 꾼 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병원장님도 혹시 꿈을 꾸셨던 건가요?
네. 그죠. TV에서 나오신 분들 생각하면서 저게 내 샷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봐요.
네. 아, 병원장님 첫 도전이 그럼 작년에 첫 도전을 하신 겁니까?
작년 6월부터 했죠.
네.
6월부터. 제 유튜브 시작하고.
아, 그때 도전해서 바로 그럼 지금
그 첫 도전에 제가 지금 대전고등학교 160명 중에 3등을 했어요, 이번에.
와.
그래서 예비 후보에 올린 거죠.
네.
꿈이 빨리 이렇게 생각보다 성취가 된 거죠.
네.
잘난 체?
<laughs> 병원장님 마지막으로 여쭤보겠습니다. SBS 고교동창배 골프대회는 땡땡땡 땡땡땡이다. 6글자로 하나, 둘, 셋.
대전고등학교 화이팅!
대전고등학교! 감사합니다.
정답 나왔죠. 이번에 대전고등학교가 1례입니다. 저 이외에 너무 기라성 같은 선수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대전고등학교가 꼭 우승합니다. 저는 그게 확실합니다.
네.
그래서 SBS 고교동창배 골프대회는 대전고등학교다.
네.
우승자는 대전고등학교에서 나온다. MVP도 대전고등학교에서 나온다.
네.
통합 우승도 대전고등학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반드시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골프 치는 치과의사 봄나라 멀리 멀리 가. 초록빛 잔디 위에서 나비가 춤추네.